가운데가 상석인가?
여기 참여한 사람 우리 중에
오늘 아침에 했어요.
딱이. 우선 여기에서 각자 3개 정도씩?
네.
마음에 드는 거를 일단 좀 뽑아보고 그걸 추린 걸로 의견을 나눠보는 거는 보면 될 것 같아요.
저는 이미 두 표 썼어요.
자기 거네.
네.
왠지 님인 거 티나는 거 있는데 그것도 골라야 되나 싶고. 아니?
근데 만약에 의견을 들었으면 그 의견을 무시하지 못하죠.
다 골랐어요.
네, 저도 골랐어요. 저도 끝났어요.
저도 끝났어요.
우리 그러면 여기 하나의 투표를 해볼까? 이렇게 몇 개씩 일단 한 거에 손.
네.
양장피 찍으신 분.
이거는 솔직히 마음에 들지만.
마음에 들지.
맞아, 뷰티 크리에이터.
뷰티 크리에이터 사장님 PPL에.
탕수육 여러분.
나 얄대리.
얄대리요?
나 얄대리.
저한테 누구의 얄대리?
난 안 얄려주면 얄대리야 하겠습니다. 그럼.
네, 뭐 제약은 없이 말은 하는 것 같아요.
멜랑.
저요.
이거 알아.
저요.
누가 봐도.
이거 알아. 스틸러 양.
저요.
호랑.
저요.
나도.
근데 이거 하려면 꼭.
아니에요.
아기 호랑이 여러분 반가워요. 지금 보니까 크게 3개로 추려지는데
멜랑이랑 호랑.
스틸러 양 3명. 그럼 스틸러 양이 빠지겠네. 얄대리랑.
본인이 마음에 드는 게 있었어요.
맞아. 아, 지금 스틸러야 지금.
그냥
그냥
여기 없는 걸로
없는 것 중에 혹시 마음에 들었던 게 있으면.
지금 가장 고민되는 건 호랑이랑 스틸러야.
스틸러 양이 그러면
우세하네. 골랐으니까.
추가하네. 우리 그러면 아예 이 바깥에 있는 사람들한테 그 쪽지에다가 호양이랑 스틸러 양이랑 둘 중에 하나 써서 남은 거를 여기에서 개표하는 것까지 해서 최종으로 정하는 거.
안녕하세요. <laughs> 드디어 투표 결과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. 이제 투표함에 있는 투표용지를 오픈을 할 건데 후보자분들께서 <laughs> 양옆에 나와 계세요.
안녕하십니까.
그럼 하나씩 오픈을 할 테니까 오픈할 때마다 이 담당자분들에게 제가 전달을 해드릴게요. 자, 일단 하나씩.
되게 크네요.
너무 큰데요?
호랑, 호랑, 호랑. 호랑이 13표, 스틸러 양이 8표로 제 닉네임이 정해졌습니다. 호랑으로. <laughs> 이거 호랑 어흥 해야 되는 건가요?
그럼요.
<laughs> 저희 인기상이 그 유튜브 댓글에서 가장 좋아요를 많이 받은 신민규님에게 저희가 인기상으로 스타벅스 기프티콘 하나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안녕히 계세요. 다음에 호랑으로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. 그럼 안녕. 하나, 둘, 셋 하면 어흥 같이 해요. 하나, 둘, 셋.
내가 말했지만 치킨 잘 먹겠습니다.